제3대 대전교구장을 역임한 경갑룡 요셉 주교가 어제 선종했습니다. 장례미사는 내일 대전 가톨릭대 대성당에서 봉헌됩니다. 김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3대 대전교구장을 지낸 경갑룡 주교가 어제 새벽 1시 50분 향년 91세로 선종했습니다. 1930년 서울의 구교우 집안에서 태어난 경갑룡 주교는 1962년 사제품을 받은 뒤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본당 보좌로 사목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서울대교구 재경부장과 금호동본당 보좌를 거쳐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귀국 후 서울 논현동 본당 주임으로 사목하던 1977년 서울대교구 보좌주교로 임명돼 주교품을 받았습니다. 경주교는 한국천주교회 200주년 기념 주교위원회에서 기념행사 위원장을 맡아 1984년 한국천주교회 200주년 기념대회와 요한바오로 2세 교황 방한, 103위 시성식 행사도 총괄했습니다. 경주교는 1984년 대전교구장에 임명된 후 교구 재정구조를 개선하고 성소 개발과 육성에 힘썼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1993년 3월 대전가톨릭대 신학대학이 개교했습니다. 또 지역 복음화를 위해 많은 본당을 신설하고 전파를 통한 복음화를 위해 대전 평화방송을 개국시켰습니다. 경주교는 21년간 대전교구민들의 목자로 헌신해오다 2005년 4월 유흥식 주교에게 대전교구장직을 물려주고 은퇴했습니다.
신앙생활이 이중하지 이제. 성당에 있을 때와 하고 성당 밖에 나갔을 때 하고 사회생활이 일치하지 못한 거. 이거는 이런 것이 좀 이 갭이 있는 거는 이건 아마 세상 마칠 때까지 우리가 교회가 노력해야 될 그런 영역이 아닌가 생각하고.
경주교는 1995년부터 2001년까지 주교회의 2000년 대희년 주교특별위원회 위원장을 지내면서 한국천주교회의 대희년 준비도 이끌었습니다.
2000년 대제를 어떻게 알차게 준비하는데 우리 많은 영감도 받고 또 빛도 받고 또 힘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정말 기원하고 이런 방향으로 우리 모두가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경갑룡 주교의 빈소는 대전성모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습니다. 장례미사는 내일 오전 대전가톨릭대 대성당에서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 주례로 봉헌됩니다. 장례미사 참례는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사제평의회 위원과 원로 사목자 2명, 남녀 수도회 장상 10명, 평협 등으로 제한됩니다. 장지는 세종특별자치시에 있는 대전교구 성직자 묘원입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